자, 지금 할 어, 게임은 버리드 어, 생매장 당한 게임입니다. 갑시다. Fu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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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 u c 좋습니다. 스타트 좋고요. 오케이. Okay. shit. This is okay. This is okay. This is okay. This is okay. shit. 죄송합니다. Where is it? All right. 어유. 자, 배터리 24%. I need a key. I need a key. 자, 열쇠가 필요하다고? 열쇠가 당연히 필요하겠지. 자, 시간이 없습니다. 저 배터리 23%. 어떡하지? 아, 자, 와이파이가 없어요. 자, 이럴 때는, 배터리 꺼, 이거, 이거를. 큰일 났다. 맵도 안 돼. 어두운 것은 좋지 않습니다. 당신의 감정에 불을 계속 키세요. 그러면 너는 좀 안정감을 느끼고 덜 불안해한다. 자 엄마 죽기 전에 엄마한테 통화 한번 하자. 엄마. 샘. 샘에 왜 하트가 있어? 여자 이름이 샘이야? 자. 야, 이거 뭔데 이 선은? 오 씨, 뭐야 이거? 어? 뭐야? 여기시 눈이 보이는데요? I need something for this. I need something for this. I need a key. I need something for this. E. I need a key. I need a key. Ooh. 야 이거 안 돼. 9 9가 있어. 29 I n e e 294여사 있어. 294 옆에 이상한 인간이 한명 있어요. 외계인이야? 야, 열어. 야, 잠깐 뭐, 가뭐해뭐 뭐 해야 돼? 자, 여기서부터 942 942. 이거 왜또안되노더 이상 안 되죠. 뒤에한또선 선이질. <laughs> <laughs> 죄송합니다. <웃음> 제가 너무 좀 흥분했네요. 자, 아, <laughs> 어, 이거. I h i, I s <laughs> 자 자, 습니다 어 이것도 이제 된다. 자, 아까 뭐 아까 저기 4부터 시작해 볼까? 4 9부터 시작해야지. 9 4 2 492뭐해 볼까? I can't breathe. 아, <laughs> 넌 여기 죽을 거야. 4144 4144? 어, 열쇠. <laughs> 아, 좀손좀 좀 치워. 뭔데? 뭐 주었어? I need a key. I need a key. I need a key. 뭐 줬는지 모르겠어 뭐야 누구랑 같이 누워있는것 같은데요 뭐야 내가 가진거를 뭐뭐 있는지 알수가 없어요 어이건 d 같은데 방금 여기 꼽는것 같은데, 맞네. 옆에서 누가 죽어가고 있어. 나만 이랬던 게 아니었나 봐. 구사이가 도대체 어디 거야? 걱정하지 마, 나 여기서 안 죽어. 어씨 문제. 제대로 한거 맞았네. 아, 된장이것이 뭐야 이거? 여기 이미 사람이 죽어 있어요. 도 c 끼 야, 도끼차손좀 치아라 좀. I 하나 더 모아야 돼. 저기 하나 더 걸쳐진 거 아니에요? 어 그러네. <laughs> 눈이 잘안 비. 자, 사일사 사. 이 어째 뭐 하는 건데? 틀렸어? 옆구리 눌려야 돼. 1, 2, 3, 4, 5, 어, 그러네. 잠깐. 야, 씨, 옆에 누가 숨결이, 숨결이 느껴진다. 뒤로 가서, 저만 뒤졌고, 아, 저섬도 치워봐. 1을 여는 게 아닌가 봐. 위에서부터 그래, 1인가? 가면 1, 4, 4 This is okay. 4 41 1234 4144가 맞는 거 같은데 어 됐다. 뭐야? 뭐가 왜된 거야? 숟가락? 숟가락을 왜 줘? 야 열어봐. 오케이. 아 숟가락. 추워 음. 가고 있어. 도끼 숟가락 어, 어디에 사용되는 걸까? 이거 또자 나무를 한번 잘 보자. 왜냐면 I, I can't 숨 쉬어 아직 일러 안 죽어 침착해 라이터로 끝을로 볼까요 어디를 어손 아까 손뭐 이거 뭐야 뭐야 아! 아무것도안 보여! 아무것도 없어 큰일났다 어 뭐야 사람 얼굴인데? 안녕하세요 좀 구해주시면 안돼요? 예? 사라지면 안돼! 가지마 이개야씨 구해주고 가 가지마 뭐야 이거 어? 누가 문 연다 야, 열어줘. 동전으로 나사를 풀었다고? 반대 방향? 뭐 무슨 반대 방향이야? <laughs> 자, 이제는 살수 있습니다. 자, 숨 막혀서 뒤졌네요. 자, 두 번째 인생. 오케이 okay. 쉣 Shit. This is okay. This is okay. This is okay. This is okay. t 할수 있어, s o k 어 h i s i t 자, 요걸 부르고. 자, 물병. 어, 팔? 갑자기. I need a key. 자, 다치워. What is that? 거미 줄씨. I need something for this. I need something for this. I need a key. 자, 여기는 사, 여기는 이. 사, 이, 팔. 어824 보자. 428 먼저 해 보자. 824. 어씨 뭐야? 248 어, 났다 자, 숟가락 하나, 아, 열쇠구나. 하나만 줬어. 씨, 망할 원래 두개 주는데 여기서 선차야. 야, 여기, 여기에 있던 그 이상한 그거 어디 갔어? 없어. 자, 이 열쇠. 자, 이 열쇠로 하나만 열수 있는 것 같은데? 순서가 잘못됐나? 이 열쇠가 열쇠 하나당 자물쇠 한 개만 열수 있어요. 뭐야, 이거 손이잖아. 야, 너 뭐야, 이거 손? 치아봐. 어, 열쇠. 성전 줬다 I need a key. I need a key. 어, 나간다. 오케이. 그럼 여기도 동전이 필요하다는 소리인데. 또열쇠로 먹었는데 그거 야 그거 아까 1 2 3 4 그거 까는 게 없어. 2 5 3 3 2 5 3 3 폰을 내려 사좀씨 아, 아, 여기 있다. 2533어1212533 어, 1. 1, 됐나 봐. 열쇠 하나 얻었어. 자, 하나 안 연거. 자, 요거 밖에 없죠. 이제 뭐요? 뭐야, 이거 열었는데? 어? 나가다. 열리고있다 그래 영차영차 영... 열렸다 마침내 <laughs> 한달만에 게임을 만들었다 뭐 그랬던거 같은데 나쁘지 않네요 아니 근데 떡밥 떡밥 좀 알고 싶은데 분명히 떡밥 해소할 수 있어. 어떻게 해수 하느냐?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다. 그럼 지절로 구해질 걸. 저봐. 귀신 올거 나왔어요. 이때 불 켜. 뭐지? 예, 네, 환상 같습니다. 이미 여기에 시체가 쌓여 있어요. 옆에도 쌓여 있고, 밑에도 있고. 사풀 하셔야 됩니다. 주인공 말고 다른 사람 숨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 누가 문을 퉁퉁 두드려? 환창인가? 즉시! 오! 오, 오 자 일단 환상이었고요 방금 무슨 소리가 들렸어 전화가 왜 안되는지 모르겠어 자 샘이랑 지금 대화한 내용인데 샘이 나를 가둔거야? 관이랑 쓰레기통이랑 물병이 있어 I can't breathe 쌤의 서프라이즈라고 이게 지금 환상이죠 환 가만히 놔둬봐 손의 온기를 느껴라. 온기를 너무 느껴서 갔나봐요. 그냥, 저, 어, 정신을 놓쳤어. 자, 이렇구만. 아이디어 진짜 좋긴 좋다. 게임 잘 만들었네.